어머머, 저 남자 은근 멋진데.
그치 그치. 난 첫눈에 반했다니까.
아, 내비게이션 X! 이름도 너무 섹시해.
애거서 너마저 그러기냐?
여기까지 와서 엠버 실종 사건을 해결하려고 노력해줬단 건 고마워. 내 친구를 찾아주려고 노력했던 너희들의 마음은 잊지 않을게.
정말 이해해주는 거야?
자, 셜록이랬지? 앞으로 더 멋진 탐정단이 되어서 많은 사건을 해결하길 바랄게.
고마워, 로즈마리.
이건 보너스야.
뭐?
아, 저럴 수가!
어걱!
로즈마리, 나는!
나도!
아, 됐거든! 싫어, 싫어, 싫어!
뭐 그렇게 심하게 거부할 것까진 없잖아. 농담인데.
로즈마리, 응원 고마워. 앞으로 더 멋진 남자가, 아니, 더 멋진 탐정이 되어서 너랑 꼭 결혼, 아니, 어려운 사건들을 해결해낼게.
그래, 그래. 항상 응원할게.
셜록! 1분 남았어!
뭐? 로즈마리, 그럼 우린 이만 한국으로 돌아갈게.
돌아가다니? 여기서 한국으로 어떻게?
나와라! 시공간의 문! 하야! 어떻게냐면 이렇게 갈 거야. 공간이동의 문을 통해서 말이야.
뭐라고? 공간이동이라니? 너희들 배니싱 현상이 초자연적 현상이라고 하더니.
가끔은 초자연적 현상이 과학의 힘으로 재탄생될 때가 있거든. 믿기 힘들겠지만 이건 진짜야. 아까 말했잖아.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레인저 탐정단이라고.
어떻게 이런 일이! 아... 말도 안 돼. 진짜로 공간이동이 가능하다니. 배니싱 현상이 초자연적 현상이라고 하더니 레인저 탐정단은 공간이동을 통해 온 거였어.
이럴 수가! 우리 아빠도 저런 기술을 연구하신다고 하던데. 정확히 어떤 기술인지는 모르겠지만 외계인의 공간 이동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았어.
뭐라고?
뭐라고? 그거 정말이었어?
그거 정말이었어? 엠버, 좀 더 자세히 말해봐봐. 너희 아빠는 저런 기술에 대해 잘 알고 계신 거야?
나도 정확히는 모르고 잠깐 들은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얼른 말해, 얼른. 알았어.
저번에 아빠가 통화하는 내용을 우연히 들었다는 얘기는 했지? 룰루루.
포탈 기술을 장착한 군사무기를 만들라고?
응? 아빠잖아?
나는 그런 의도로 포탈 기술을 개발하지 않았어. 그럴 의도였다면 이 프로젝트에 참여조차 하지 않았겠지. 외계인의 위대한 기술을 잠시 빌려온 것뿐 그들의 선한 의도를 그릇되게 하지 마. 내 양심을 걸고 절대 할 수 없는 일일세.
왜 저렇게 흥분하시지?
내 가족들에게 어떤 짓이라도 했다가는 당신네들도 결코 무사할 수 없을 거야.
아빠, 무슨 일 있어요? 왜 그렇게 흥분을...
엠버. 잠깐. 아빠가 통화 중이라서 말이야. 안 되겠어. 다음에 다시 전화하자고. 아이고, 우리 아가씨. 아빠 서재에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해. 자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아빠는 그 후로 뭔가에 계속 쫓기는 듯 불안해하셨어. 나에게 USB를 주시고는 아빠는 출장 가셔서 지금 한 달째 안 들어오고 계셔.
그래? 갑자기 어디로 가신 거야? 다른 말씀은 없으셨고? USB에 뭔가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거 지금 어딨니?
그거? 어디 보자. 여기에 넣어놨었는데. 여기 있다!
정말 USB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열어봤어?
아니, 열어보려다가 깜빡하고.
USB에 어떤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생각해보니 그 전화의 상대방이 누군지 몹시 궁금하네.
아이들을 전부 SS무역 영국지사로 데려간다. 돌격! 앞으로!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아빠는 출장 가서 안 돌아오시고.
너도 이틀간이나 행방불명됐었고.
이걸 경찰한테 알려야 하나?
아! 누구세요?
진입합니다! 아! 이럴 수가! 아이들이 전부 사라졌습니다. 방금 전까지도 말소리가 들렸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